안녕하세요. 무시로 치매 예방입니다. 오늘도 무시로 치매 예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일 단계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정답을 적으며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찾아볼까요? 토끼풀, 엉겅퀴, 아카시아. 다음은 이 단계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인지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니 끝까지 찾아보세요. 정답을 찾아볼까요? 시베리아, 바닷바람, 방풍림. 삼 단계 문제입니다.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정답을 찾아볼까요? 소장농, 코스모스, 산머리. 사 단계 문제입니다. 숨어있는 단어 세 개 찾기. 단어 방향이 역방향으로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간이 부족하시면 잠시 멈추셔도 됩니다. 정답을 찾아볼까요? 두둥실, 덕수궁, 달맞이꽃. 오 단계 문제입니다. 역방향 두 개가 추가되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하셨습니다. 포기하지 않으시면 실력이 올라갑니다.
정답을 찾아볼까요? 논맥기, 니언니어, 밥머리. 육 단계 문제입니다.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찾은 단어를 되새기면 기억력과 인지력이 올라갑니다. 정답을 찾아볼까요? 석가모니, 보살상, 수행자. 칠 단계 문제입니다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. 역방향으로 생각해주세요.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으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정답을 찾아볼까요? 기독교, 성탄절, 모심기. 팔 단계 문제입니다. 마지막 단계인 만큼 끝까지 찾아보세요. 찾는 과정도 모두 뇌운동이 됩니다. 정답을 찾아볼까요? 복지관, 유분수, 배은망덕. 한 문장 만들기로 언어 능력을 더욱 높여주세요. 자, 마음에 드는 단어 한 개나 두 개를 넣어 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무시로 치매 예방이 됩니다. 성적과 만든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